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니 얘네 체력 왜 이렇게 많아?
그 뱀증 바닥 같이 안 맞았나 본데 얘들.
아 그만 맞아. 얘네 둘한테는 확실히 치감 있는 애들이 좋긴 한 듯? 체력이 너무 많이 쳐서 이거 한 번 할 때마다. 술사님 X 2짤, 법사 해골 2짤. 잠깐만, 해골 다시 찍었고. 행복 딱 끊어주고.
수학자.
해골부터.
조심해라.
어우.
어, 들어갔어.
조심해라.
바꾸고.
아, 뭐야.
조심해라.
두 번째 나한테 맞지.
조심해라. 조심해라.
어, 씨발.
오, 진짜 피 7만 남았다.
조심해라.
우와.
조심해라.
대상이 없습니다.
탱이 혀짤 볼 건데 처음 건 흘릴 거예요.
새는 거.
짤 받고
다음 주
죽기 다음 고슬님이 봐주시면 될 듯.
조심해라.
다음 죽기.
잘했고.
다음 고술. 다음 탱커.
조심해라. 조심해라. 조심해라.
이거 해제.
진동? 어,
차단해줘야 돼. 해줘야 돼?
했어요?
원거리 짤? 어. 다음 탱커. 머리 피하고. 아직 블러드.
조심해라.
블러드. 탱커부터 짤. 다시 나무 칠 거고. 탱커. 다음 탱커. 나무 치고. 죽기.
야, 왜 이렇게 약하게 박혔? 거 같이 안 들어갔네.
다음 고수님.
조심해라.
차단해야 돼.
어,
샌다. 아, 이거 오케이.
기가 차단했어.
다음 법사 짧아져요. 다음 고슬님 짤.
조심해라. 조심해라. 조심해라.
이거 토템이 없는 것 같은데? 그치? 없네.
응, 있다.
생겼네?
잘했고.
탱커부터 짤. 다음 법사.
조금 더 밀어야 되는데. 오케이, 좋았다. 탱커부터 자. 그대로 냄새 밀 거고. 탱커. 다음 죽기. 그럼 여기는 그냥 천천히 두 마리 잡으면서 그냥 한 땀 한 땀 가면 되겠네.
<laughs> 아니, 복태복태 그거 하셔야죠.
응. 그래야 돼?
네?
알드라치가 미래다.
이거 클릭했어.
네.
조심해라. 조심해라.
아, 근데 다음 시즌 고통의 투기장은 너무 서운한데? 나 고투만 빼고 나오라니.
아, 그거 진짜 나오는 거야?
어, 다음 시즌 고투던데?
네?
와, 다음 시즌 접을까?
나 3시즌에 올까 고민 중이야 지금.
진짜, 그럴까? 어, 뭐야, 못 봤다.
네?
뭐야.
아니, 모르는데 일단 박아. 어?
네?
맞췄다.
어, 뭐야.
개꿀.
아니 드록바님 어허 위험한 짓을.
좀 친해.
아니, 맞았잖아요.
인정.
조심해라.
와우.
아, 몹이 안 잡혀.
지금 남은 거야 이 새끼?
응, 탱 2중.
어?
이럴래 저거 보고.
여기서조차 탱을 문다고? 진짜 이번 시즌 탱 지옥의 시즌이다.
전 재밌어요.
아, 그냥 두 개자. 아우, 자브 벌써부터 토 나온. 쾅 찍으면은 원방 컷.
조심해라. 조심해라.
씨발.
왜 저렇게 멀어?
뭐 근딜한테도 뛰면 안 되나?
아니, 아, 족같네.
아,
이건 좀 위험하지 않나? 밑에 추적자 스턴으로 끊을 생각해라.
끊었어. 들어갔어.
아, 진짜.
조심해라. 조심해라.
이거 왜 대상자 안 보이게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돼.
아, 대상자 안 보여요?
네.
음,
원래 얼음 상태는 그 보이는데,
저는 플레이터 색깔 바뀌면서 뜨던데?
음? 근데 그 대상이 안 나와.
여기.
저는 그거 딱 보고 올리거든. 플레이터가 딱
보이다가 이제 안 보이게 패치했다고 하던데?
음.
지금도 보인다고?
왜 붙이겠는데 그거를?
몰라?
원래 본땅 때는 그 캐스팅이 대상자 찍고 캐스팅 끝나면은 그 대상자한테 뛰게 돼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무작위 대상자 잡고 있다가 다른 애
아, 14단 영백이 2중. 그러나 티도 안 났죠? 선생님 다른 스킬 안 쓰세요 혹시? 이 새끼 평타랑 영백이밖에 안 쓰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무시무시한 녀석.
안 속네.
송타리가 또 이 현울림이 정신 못 차리잖아. <laughs>
저번에 방구 맞고 죽었던 것 같아요.
에이, 뻥치지 마.
현올림에 현란 현올림에 가버릴 거.
<laughs>
<laughs>
어?
어?
아, 그러면
아니 선생님. 아니 씨. 오케이, 생존기.
아, 생존기, 생존기.
대화가 어지러워서.
여기 나 말고 가시는 분이 한 분 더 계시네.
아, 저 생존기 빠진 거 스노우볼 안 굴러가겠지.
저는 어둠 땅 때 그 세계 감성이 좋다고 생각함. 그 약간 사제는 좀 구린 대신에 정배로 약간 이득 볼 수 있는 그런 구간도 넣어주고 그게 재밌잖아. 그죠?
근데 말이 그렇지 생각보다 <laughs> 정배하는 거 없었는데.
PC방에서 막
대상이 없습니다.
어?
생각보다 <laughs> 정배로 쓸만한 게
정배로 득 보는 거 좀 많았는데? 그때.
아예 별로 없었어. 다 패치해가지고 중간에.
내가 구체저 잘.
그때 막 떨어뜨리는 것도 있고.
그거 나중에 퍼스 안 들어가게 바뀌어서.
그래 가지고 그거 맨날 활쟁이 같은 애들 곤란해 가지고 걔 떨어뜨리고 막 그랬거든 나는. 훌륭하지.
아, 버프 쓰지 말고.
다 안에서 방출 좀 쓰.
다 꺼내드렸습니다.
다 입구 쪽.
이거 뒤로 백 치는 루트인 것 같은데?
어, 아, 맞아.
맞지? 이거 다음 거 좀 위험하다.
고억 하나 있어.
이거 요루트가 수호자가 또 있어 가지고 두 마리가. 해골은 찝어야겠다.
추적자들
내가 구체자.
게다가 이거 아마 딜 풀기도 빠진 상태일 텐데.
이빨, 아, 씨발. 아, 진짜 족같네, 저거.
없지. 아, 큰일 났다 이거.
깨물기 쓰고.
나 이거 죽는다.
이거 또블님 보고.
던져야 돼.
딱 살았다 이거. 롱백이 원거리로 들어오는 게 악질인데?
아, 뭐야. 해제가 안 됐네.
여기.
누구? 고슬님?
어.
와, 진짜 레전드네.
아, 맞아. 그 실탈의 3렘 얼방으로 힐밴 풀린다더라고요.
해볼게요.
무조건 좀 풀리지 않을까요?
블러드.
그래가지고 벗다가 혼자 다 먹고
어,
그 얼방으로 풀고 막 그래도 된다고.
오케이. 이러면 14단 깰 수 있겠다, 인정?
응? 그래도 안 되고.
꽃.
옷
아우, 좀 꺼지라.
가속이 너무 빠른가? 이렇게 스킬이.
네? 뭐 이거 다.
해두리?
애들이. 뭐야, 하나 안 보여.
What?
아,
전부.
조심해라.
좋은데요?
나이스.
조심해라.
색 없는 거.
어제
조심해라.
크라이 클라우드님은 대마보 쓰고 여우 밟아주던데.
무슨 뭐 누구야?
그 크라이 클라우드라고 복귀하시는 분 한 분 더 계세요.
아.
근데 저보다 딜은 낫던. <clears throat>
방송 안 켜져 있죠?
네. 실제로 이제 동현죽이랑 셋이서 허수아비치인데 거진 계속 3등 하시긴 하셨.
근데 원래 저희 하면은 거의 쇼토시 밑에 제가 있는데 어제는 그냥 제가 이겼어. 그걸 보면 쇼토시가 세다.
어허.
공감기? 차단? 보나? 보겠는데?
법사 이중 그거 써야 될 듯?
와,
이거 좀 치다 가야겠다.
어,
아이고, 어그로 튀어서 죽으셨는데? 전부,
바닥 조심.
이거 산성 한번 보고 붙일게. 이거. 저요. 그래, 붙입니다. 다음 차단 탱이 볼 거고. 나 어그로 못 잡아줘.
아프실까봐 애벌레 하나 잡고 있거든요.
딱. 오케이.
이거 데리고 가서 다음 풀링에 붙일게요. 어그로 치시면 넘어갑니다.
어,
조심해라.
어, 씨발.
해골 치시면 되고 칠 때는
조심해라.
뱀광기 올려. 말해.
우와.
다음 짤 해골 법사가 봐야 돼요. 다음 짤은 탱커가.
조심해라.
뱀감기.
조심해라.
그래도 8분이니까 저 한 번 더 잡고 가자.
<laughs>
점프 조심하시고. 타겟 실수 안 하게 조심.
조심해라.
으아!
조심해라.
이야, 분홍바다 변신.
미친놈이?
조심해라.
감기.
조심해라. 조심해라.
이거 봉 써서 하나.
한 점 네모징.
조심해라.
왼쪽으로.
바닥 조심.
내가 갈게. 뭉치고 오른쪽으로.
조심해라.
뭉쳐야 돼요. 오세요.
바닥 조심.
조심해라.
연결.
쫄 나온 다음에 연결.
뭐야, 맞네.
안 보인다 바닥.
모이고.
조심해라.
아, 이거 뱀 몰아야 된다. 몰아야 돼. 위험한 타이밍.
헤라는 중.
모일 준비.
와, 씨발.
생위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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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위치와.
으아.
조심해라.
됐어. 이제 각자 도생. 이제 뭉쳐있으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서. 나가야 돼. 한 번만 더 뭉칠까? 잠깐만. 이번에 확 나가도 된다. 못 피할 것 같으면.
조심해라.
야야야.
버려 버려. 이제 그냥 먹히게 냅둬.
어. 네?
벌레들의 밥이 되어라.
어.
벌레 여왕 김분홍.
아니, 미친.
<laughs>
미친놈인가?
와, 2점이다. 맛있다.
아,
어.
이게 오르네.